네, 오늘은 이사야 5장 1절부터 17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남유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이사야서 5장에서는 이 포도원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2절 말씀을 읽어보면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 땅을 파서 돌을 제거하고 이 극상품 포도를 심은 거야. 이 좋은 포도를 맺을 수 있는 환경들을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오늘 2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는데 들포도를 맺고 있다라는 거야. 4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 됨인고. 이 들포도라는 것은 거칠고 상품 가치가 없는 야생포도입니다. 오늘 지금 이스라엘이 이 들포도의 열매를 맺고 있는 거야. 들포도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베우심인데 코를 찌르는 악취란 뜻입니다. 지금 남유다에게서 이스라엘에게서는 악취의 냄새가 나고 있는 열매를 맺고 있다는 거야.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히브리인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셨어요. 좋은 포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환경을 하나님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나 남유다에게서는 악취가 나오고 있다는 거야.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해 보면 우리에게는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 주셨는데 여러분의 삶에서는 악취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있습니까? 7절 말씀을 읽어보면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로다. 하나님은 이 남유다와 이스라엘을 통해서 정의를 바라시고 공의를 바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좋은 열매였던 거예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포악과 부르짖음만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에서 진정으로 맺어야 될 성령의 열매는 없고 포악하고 이런 악한 행동들만 그들에게 남아있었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그 악한 행동이 무엇이었냐면 8절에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가옥에 가옥이 있었다라는 건 이 욕망과 욕심에 취해 있는 자들이 끊임없이 집을 짓는 거야. 이 부자들의 끝없는 탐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많은 가옥들을 지어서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 했던 거예요. 11절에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아침부터 밤까지 이 쾌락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 욕망에 취해서 살아가는 거죠. 술에 취해서 12절을 보면 그들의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술에 취해서 하나님의 일을 보지 않는 거야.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는 거야. 우리도 이 세상에 취해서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쏟고 있습니까? 내 삶에 취해버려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이 악취가 나는 들포도 열매를 맺는 포도원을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냐면 5절 말씀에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죠. 6절에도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하나님 황폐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삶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우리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지금 어떤 열매가 맺고 있습니까? 내 삶에 악취가 나고 있고 내 삶에 끝없는 가옥을 짓고 있지 않습니까? 아침부터 밤까지 포도주에 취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포도원은 심판의 때 황폐하게 된다라는 거야. 저는 우리 세길교회가 하나님 우리에게 정의를 바라시기에 공의를 바라시기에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일에 마음을 두고 정의와 공의를 이루는 일에 마음을 기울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거짓된 열매들, 악취가 나는 모습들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다 못 박게 하시고 내 삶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루고 역사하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